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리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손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예, 오늘 이 사사기 8장 부분은 이제 전쟁의 후반부입니다. 전쟁이 마무리되고 큰 승기를 잡고 대적들을 추격해서 많은 승리를 거두게 되죠. 자, 이때 1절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와서 시비를 겁니다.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여러분 전에 싸울 때 좀 와서 같이 좀 돕겠다고 하고 하면 좋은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늦게 전쟁에 합류하게 되죠. 그래서 어제 이제 7장에 보시면 이제 그 7장의 끝부분에 보시면 그 24절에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다니게 해서 미디안을 치고 또 이들을 점령하라. 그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서 도와주지요. 그래서 이 미디안의 아주 중요한 두 방백 오렙과 스앱을 처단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승리하고 나자 에브라임들이 갑자기 와서 왜 너희를 부르지 않고 지금에서 늦게서 부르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정말 이 전쟁에서 자기들이 싸우지 않아서 억울해서 그러기보다 이제 여기서 나오는 실질적인 유익, 이익이죠. 전리품 때문에 그랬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은 전쟁에서 누가 치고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 전리품을 나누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이익, 자기 몫을 챙기기 위해서 이제 뒤에 쓱 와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왜 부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진작에 부르지 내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 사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형제 지파기도 하지만 좀 라이벌 관계이기도 합니다. 한쪽이 잘 나가면은 다른 쪽에서 좀 배가 아프고요. 다른 쪽에서 또 <laughs> 잘 나가면 이쪽이 또 배가 아프고 약간 그 미묘한 긴장 관계가 있는 사이죠. 기드온이 나가서 막 한다 그러니까 아이고 잘해봐라 <laughs> 뭐 이제 자기네들이 해봤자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기드온이 므낫세 지파 출신이죠. 므낫세. 므낫세의 아비에셀 가문 족속 출신입니다. 그러니까는 므낫세가 하니까 약간 이제 팔짱 끼고 이렇게 이제 봤던 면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기고 실제로 이제 전리품을 취할 타이밍이 오니까 왜 우리를 안 부르고 우리를 무시해도 유분수고 막 이제 이러면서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게 <laughs> 우리가 참 지혜로워야 됩니다. 같이 좀 하자고 할 때 좀 같이 하지, 꼭 지나고 나서 아, 왜 부르지도 않았냐 그러고 뭐. <laughs> 여러분, 보통 주보에서도요 광고를 하잖아요. 광고를 하면 지나고 나서 못 들었다고 찾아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광고를 한 3번, 4번 하면 아니 얘기를 미리 좀 하고 하지 왜 말도 안 하고 갑자기 이러시는 게 어딨냐, 이럴 줄 몰랐다. 주보를 찾아보면 이제 다 나오거든요. <laughs> 주보로 지금 3번째 얘기했고 제가 구두로 2번을 더해서 5번을 얘기한다. 그럼 이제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제 보면 광고하면 5번을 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예.
저 아주 가까이 지내시는 분이 계신데 저희 집에 광고를 해도 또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지금 3주 연속으로 광고를 하는데 못 들으셨냐? 언제 얘기했냐는 거죠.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가끔씩, 아주 가끔씩 <laughs> 그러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안 하죠. 아, 이게 광고를 좀 임팩트 있게 내가 못했구나. 이제 그렇게 자책을 하면서 <laughs> 어떻게든 광고를 잘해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상하게 안 들립니다. 또 이제 설교할 때 얼마나 집중하고 이렇게 이렇게 듣다가 그 다음에 이제 쫙 기운이 빠지죠. 은혜 받고 <laughs> 그때 이제 광고가 오면 그냥 확 지나갑니다. 이렇게 막. <laughs> 그래서 안 들려요. 그러니까 중요한 이야기를 해도 안 들리는 거죠. 그렇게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면 아멘하고 진짜 이게 그러냐 하고 해야 되는데 꼭 이렇게 이제 이 나의 유익이 갈리는 그 타이밍에 딱 나타나서 왜 <laughs> 그랬냐는 거죠. 왜 안 불렀고 뭐 이렇게 무시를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드온이 이때 이제 지혜롭게 얘기를 해야죠. 2절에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에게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그러죠. 기드온이 뭐라 그럽니까? 아유, 너희들이 훨씬 훌륭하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자, 여러분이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 끝물이라는 건 이 포도가 끝물이 되면요, 이제 마지막 포도니까 그냥 막 끝에 가서 거두는 거죠. 떨어져 있는 것도 있고 뭐 <laughs> 그냥 쓱 대충 주운 거. 그리고 끝물 포도는 이게 별로 맛이 없습니다. 포도는 만물 포도가 맛있죠. 근데 에브라임은 워낙 훌륭해서 그때 가서 한번 쓱 이렇게 주워 간 게, 우리가 처음부터 열심히 이렇게 기드온 300용사 <laughs> 처음부터 고생하고 뭐 항아리 갖고 막 겁없이 담대히 나가서 막 쨍그랑 깨면서 <laughs> 덤벼라 막 이렇게 한 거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훨씬 훌륭하다. 왜 끝물 포도입니까? 이제 막 도망갈 때 에브라임 산지에 돌아다니면서 이 도망가는 잔병들을 좀 잡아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그때 나타나가지고 허겁지겁 도망가는 잔병들을 이제 처리한, 이게 이제 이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라는 겁니다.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는 기드온 집안이 아비에셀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처음부터 고생하고 했던 것보다는 당신들이 그때 한 번에 샥 이렇게 일망타진한 게 훨씬 훌륭하지 않느냐. 그리고서는 칭찬하고 전쟁의 결정적인 공을 그들에게 돌립니다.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러니까 결국 최후 승리는 너희들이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챙길 몫이 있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그러자 이 에브라임이 씩씩거리던 것을 가라앉히더라는 거죠. 아, 전리품을 얻겠구나. <laughs> 이러고서 이제 가라앉히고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공과를 차지하느냐도 중요하지만 <laughs> 더 중요한 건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화목하게 하는 거죠. 막 내 주장을 하고 막 혈기를 부리고, 그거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예요. 훨씬 당신들이 훌륭하고 당신들이 어떻게 내가 처음부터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고 낮추고, 그렇게 될 때 공동체가 평안하게 되는 거죠. 우리 직분자 또 이렇게 또 발표하고 했습니다만, 또 감사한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서운한 분들도 계실 수 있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걸 통해 교회가 하나됨을 잘 지켜가는 것이죠. 자, 4절에 보면 그런데요, 사람이 참 이렇게 겸손했던 기드온이 또 변해요. 자, 4절에 보면 기드온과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서 피곤하지만 추격하고, 그러니까 이 300명도 사력을 다해서 이제 이 남은 잔당들을 추격하기 위해 가는 거죠. 겸손하게 높이고 잘했다고 하고 그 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5절에 숙곳, 갓지파 지역에 있었던 하나의 이제 그 좀 성읍이었는데, 여기에 가서 아, 우리 백성들이 너무 피곤한데 떡덩이를 좀 달라. 이 미디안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데 조금 좀 달라. 근데 세바와 살문나는 당시 아주 유명한 방백들이었거든요. 숙곳의 방백들이, 야, 지금 <laughs> 세바와 살문나를 너희들이 추격한다고 하는데 너희들이 이긴 것도 아니고 목을 든 것도 아니고 뭐 하나 제대로 변변하게 한 것도 없는데 너 뭘 달라고 그러는 거냐? 에? 우리가 어떻게 너한테 주겠다는 거냐? 아, 동족인데도요. 쟤네들한테 찍히면 우리가 죽을 텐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요러는 거죠. 아니, 별것도 아닌 쬐깐한 성읍에서 자기를 무시하는 거예요.
기드온이 열이 확 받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7절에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이기고 나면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확 잔악함이 나오는 겁니다. 무시해? 네가 나를? 하여간 갔다 와서 보자. 갈기갈기 찢어버릴 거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성경대로 하면 찢으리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갔다 오면 날 무시해. 확 찢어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데 8절에 브누엘, 여기 이제 망대가 있죠. 이 브누엘은 브니엘과 이름이 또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브니엘 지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가서 그들한테도 부탁을 하죠. 아, 우리가 쫓아가는데 너무 지금 힘들다. 배가 고픈데 좀 달라. 그랬더니 숙곳도 기드온 300용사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시할 만도 하죠. 세바와 살문나는 얼마나 대군인데, 아니 300명이 <laughs> 추격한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동네 뭐 민방위들이 <laughs> 정규군을 쫓아간다고 하는 거랑 똑같죠. 그 우습게 여기는 거죠. 기드온이 또 열이 확 받아서 9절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대적같이 대하겠다는 거죠. 너희들은 원수다. 날 무시해. 하여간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다. 여러분 요게 그러니까 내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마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때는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가로막아요. 욱하며 딱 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기드온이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기적을 맛보고 놀라운 역사를 맛보고 그리고 이 공과를 다른 사람에게 돌리면서 에브라임은 큰 지파니까요. 겸손하게 이렇게 하다가도 작은 내 주변에 한두 사람한테 무시를 당하자 속에 응어리 가지고 이제 악을 품게 되죠. 악받치는 기드온이 되는 겁니다. 꽁한 기드온이 되는 거죠. 이게 나중에 이제 기드온의 교만, 그리고 기드온은 겸손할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결코 겸손하지 않았던 사람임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됩니다. 그럼 사실 나중에 이 다윗 같은 경우도 그러죠. 많이 도망다니고 뭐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원수한테 쫓기고 감사하고 이렇습니다만, 나중에 다윗도 내가 뭔가를 이룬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했을 때 그 안에 자기가 그렇게 쫓겨다니던 사울의 모습이 있는 걸 보게 되죠. 남의 아내를 취하게 되고요. 우리야.
또 잔악하게 사람들을 막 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사람이 이게 좀 늘 같은 마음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큰 사람 앞에서는 겸손하게 나를 막 낮추게 되지만, 뭐 별것도 아닌 게 나를 무시해. <laughs> 그러면 또 우욱해가지고 사람이 막 부글부글 끓고 밤잠도 못 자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모든 것을 이루신 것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고백할 때는 큰 일 가운데 역사하실 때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지만 이 작은 사람을 통해 나를 무시할 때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저가 나를 무시해? 이게 진짜 300명밖에 안 된다고 이게 무시해도 유분수지하고 우욱하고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부족한 걸 하나님이 저 돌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구나. 내가 좀 겸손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이제 이 사람들이 무시하면 그냥 아이고 부족하구나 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신 일들을 자랑하고 간증하면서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기드온은 이 정황을 보면 그렇게 말을 많이 안 했습니다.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니네들이 떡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도 딱 있고, 그러니까 이 작은 소리 앞에 내가 이제 더 이상 못 견디는 거죠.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한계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자, 10절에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얘네들도 황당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12만 명이 다 죽고 딱 남은 잔병이 15,000명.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다른 전혀 예상치 못했던 노바와 요부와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 그러니까 동쪽은 요단 동쪽이니까요. 이스라엘이 추격해서 오면 서쪽으로 온다고 생각했는데 저 뒤로 돌아서 동쪽으로 이렇게 요단을 건너서 거기서 이제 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혼비백산에서 도망갈 때 이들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드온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한가운데 있는 마음에 걸리는 부분, 서서히 고개를 쳐드는 교만한 자, 이게 문제가 됩니다.
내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나쁠 수 있죠. 직장에서도 그렇고 다른 곳에서도 그렇고 어디서든지 그때 요거를 잘 낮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라도 순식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베푸신 거를 잊고 내 힘과 혈기로 모든 것을 뒤엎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이 돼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왕으로 돌변하는 나도 예상치 못한 당혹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선마음을 지키는 게 참 어렵고, 그래서 끝까지 주님 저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주님의 모든 역사하심 가운데 주의 음성과 손길을 듣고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나를 칭찬하고 나를 높일 때는 우쭐해지지만 나를 무시하고 내가 요청하는 것들이 거절됐을 때는 언제든지 돌변해서 왕 같은 마음으로 분노를 쏟아낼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자, 이렇게 승리했는데 이 기드온의 뒤끝이 어떻게 장렬하는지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에 <laughs> 계속해서 보도록 하고, 오늘은 끝까지 하나님의 역사 이후에, 큰 기적 이후에 그 은혜를 계속 품고 가려면 우리 안에 있는 겸비함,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겸비함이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경계해야 될 마음 중에 하나는, 이건 내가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 잘했는데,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구나. 남은 걸음도 끝까지 은혜로 가야지. 기드온은 은혜로 왔다가 요 부분에서부터 아주 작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부터 이제 넘어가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다윗이 쫓겨 도망 다닐 때 사울한테 나중에 심지어 미친 척하면서 막 침을 질질 흘리죠. 완전히 자기 자존심이 꺾이는 경험입니다. 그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맛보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한다고 할 때, 내가 좋을 때도 인정하시고 역사하시지만, 내가 힘들고 내가 분노하고 나의 자존심이 꺾이고 내가 무시를 당할 때도 그 상황을 통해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숙함 가운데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기드온이 그렇게 잘 쓰임을 받고도 결정적인 순간에 분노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아니라 이게 마치 내가 한 것이냐, 내가 쓰러뜨린 것이냐, 스스로 복수를 맹세하며 혈기를 부렸던 모습을 저희들이 봅니다. 구하오니 주여, 지금까지 우리들의 인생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실진데 끝까지 주의 은혜의 손에 우리를 의탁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